안녕하세요. 감기를 삼 주째 앓았는데요. 진짜 안 낫더니 이제 다 빠져나가고 코감기만 남아서 제가 목소리가 좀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이제 몸은 안 아파요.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클릿슈즈를 선물 받았잖아요. 날씨도 추워지고 시즌도 거의 끝나가니까 좀 여유를 갖고 내년 시즌 시작부터 클릿을 배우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다가 아, 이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너무 빨리 신고 싶고 배우고 싶고 그래서 제가 참다 참다 못 참고 오늘 천호동 자전거 골목 아시죠? 클릿 페달도 달고 피팅도 좀 하려고 나와 있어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벌써 시즌이 끝이라니 믿어지지 않는군. 확실히 쌀쌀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따뜻해요, 햇빛이. 근데 자전거 끌고 천호동은 처음 와봐요. 천호동. 자전거 골목에 진짜 없는 게 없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아, 오늘 이제 이 그 뽐뿌? 뽐뿌가 오지 않게 잘 이제 마음을 다잡고 있어야 할 텐데 예쁜 자전거 옷이랑 이것저것 뭐 등등 헬멧 또 이런 거 보면 또 눈이 뒤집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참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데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오늘 딱 필요한 것만 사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왜 늦게 오시냐니까요.
아, 잘못했어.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정신 나갔어?
<laughs> 저 마시고 있었죠 이미.
네. 너 안 마셔도 돼? 그래? 타고 왔어?
네. 와, 사장님 멋있어요.
음, 포스가 다르지?
네, 뭔가 싸움도 되게 잘하실 것 같고 까불면 진짜 막 <gasps> 뒤에 막 연장도 다 있잖아요.
어.
<laughs> 안 들으면 막 저걸로 막, 어, 절단 날 것 같고.
그래. 그렇지. 메카닉 분들이 자전거 정비할 때 쓰는 다 도구들이야. 장비들.
와.
자전거의 전문가들.
겨울이라서 넘어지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그렇게 넘어져야 그다음부터 안 넘어진다는 거예요.
아,
저한테 배우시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정말요? 요령이 있나요?
다 있죠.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안 넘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워- 워낙에 잘 안 넘어지는 편이라서. 감사합니다. 짠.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일주일에 노래 들어도 바깥 소리 들으면서 옆에 들을 수 있으니까 좋고.
아, 지나갈게요도 들으면서 음악도 듣고.
네.
돈 벌어서 꼭 살 거예요. 골전도 이어폰. 골전도 이어폰?
네, 골전도.
골전도 이어폰. 네. 기다리세요.
여기 막힌 거.
이게 일본 그 시마노야. 이게 클릿이야, 일본 시마노.
음,
그리고 세위가 할 거는 룩이야, 룩.
룩.
어, 룩 클립, 어, 룩.
요게 약간 수월하다고 하셨죠?
잘 타는 사람들이 이거 하는 게 좋은 게 약간 꽉 끼는 느낌이고, 딱! 얘는 약간 스무스하게 스무스 이런 느낌.
음,
<laughs> 다시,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네.
여긴 딱! 얘는 스무스, 어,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이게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거야.
음, 알겠습니다.
어.
음,
이게 페달이 요게 등급이 이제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막힌 거 티탄이 있어요.
음,
티탄이면 당연히 저 가볍고 구름도 잘 돌아가거든요.
음,
근데 우선은 입문이니까 그냥 요 입문 요 가장 노멀하면서 괜찮은 걸로 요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네, 요대로 하시면 돼요. 신발 신고 타도 돼요.
아, 타도 돼요?
아, 상관은 없어요.
어, 아, 왜냐면 제가 오늘 그냥 신발 신고 집에 갈 수 있을까 싶어서 겁이 나서요.
어, 우선 여기서 나올 때 cleat을 완성해서 나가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와, 오늘 완성까지?
네, 한번 해보죠 뭐. 네, 네.
우와,
할, 할 수 있다.
네.
화이팅!
아, 근데 사장님한테 배우면 클빠링 없이 탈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 비결이 뭔가요?
네. 어, 우선 배워보시면 알 거예요.
하, 저 케이지 하나 오빠가 줄게. 너 카본 물통 케이지.
물통이요? 그냥 삼다수 꽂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야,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삼다수를 꽂다니.
<laughs> 그럼, 아니, 그럼.
정신 나갔네. 오빠한테 많이 혼나야 돼.
아니, 아무 물통이나 꽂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이게 물통이
네.
큰일 나.
그래서
저 삼 년 동안 백산수 꽂고 다, 네.
배워, 빨리 배워.
우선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홈이 패였잖아요.
네.
이 홈이 여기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서 딱 맞는 거예요. 보시면 맞죠?
어, 네.
그래서 일반 삼다수 물통을 끼면 타다가 떨어져서 뒷사람 넘어지면 이제 돈을 물어주겠죠.
네. 아, 그럼 절대 안 되죠.
그러면.
네.
네.
어, 이게 뭐예요, 사장님?
어, 이제 철하고 철이 이렇게 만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물 들어가고 그러면 녹이 슬면 빠지지가 않아, 페달이.
네. 마모. 음, 아, 부드럽게 하는 윤활제 같은 건가요?
그래서 예. 네, 그렇죠.
사장님, 근데 원래 선수 출신이셨다고 들었어요.
네.
와,
선수생활 한 십오 년 했죠.
십오 년요?
네.
<gasps> 와, 진짜 대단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해서
아, 가장 노멀한 세팅을 해주고 계십니다. 클릿이 좀 몸에 익으면 세팅을 좀 바꿀 수도 있는 부분인가요?
뭐 uphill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나는 uphill보다는 평지에서 빨리 달리는 거 좋아한다. 뭐 그런 거 성향에 따라 틀린데 그거는 이제 지금 얘기 아니니까 아직 먼 얘기예요, 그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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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일단 클빠링만 안 하는 걸로. 저 신들린 손놀림.
Wow.
됐습니다. 이렇게 먹었고 뭐 이제 갖고 내려가셔가지고 밑에서 한번 이제 안장 높이랑 필링을 피팅 한번 해보죠.
와. 네. 클릿이? 짜잔. 오. 오.
이거 제가 선수들한테 다 다른
와. 와, 어, 되게 좋은데요? 뽀뽀뽀.
아주
뜨르드른 뜬. 우와, 안녕하세요.
케이벨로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운영하는 이제 지하 센터입니다. 오늘 특별히 얘기해서 지금 시간을 만들어
와, 특별히 해주셨대요.
특별히.
케이벨로도 잘 해보고 있습니다.
축하한다 하세요.
Yes.
네가 클릿 슈즈를.
스키 타보셨어요?
네, 스키 잘 타요.
그럼 똑같아요. 스키도 똑같이 앞에는 걸고 뒤에 누르면 들어가잖아요. 네, 똑같아요.
아, 아.
여섯 시간 이렇게 끼 네.
대각선은 빼지 않고 옆으로.
어, 옆으로 옆으로 내려오세요.
지금 큰일 났어요. 저희 드롭바 잡고 있어요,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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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야?
모르겠어요.
자전거 드리프트 잡는 거 누구한테 알려준 거야?
엉덩이 들어요?
어, 들어보면 왼손으로 자기 엉덩이 손을 안에서 안에 골반 뼈가 있을 거예요. 눌리는 뼈 딱딱한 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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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걔를 여기에 대는 거예요. 안장 보세요. 안장 위치는 네, 거기에 대해서 눌렀을 때 거기가 닿아야 돼요. 닿아요?
네, 다요.
네, 그러면 양, 그 눌린 힘으로 자전거 좀 나가는 거예요. 나 한번 나가.
아.
내 엉덩이를 안장에 밀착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네, 그렇죠.
어, 아랫배 힘줘서 말고.
상체 앞에 상체를 이렇게 말아주시고 얘 골반뼈는 넘어가지 않게 잡아주세요.
근데 여기는 편.
펴고 여기가 말리는 거예요. 말리는 거는.
어, <laughs> 손에서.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네.
열심히 할게요. 화내지 마세요.
자, 여기서 한번 손을 떼볼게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체중 이동이 된 거예요.
근데 앞에 있는데요, 체중?
잘 봐, 잡아봐요.
네.
자, 아까처럼 허리 펴보세요. 펴고 그 손 떼보세요.
근데
어, 안 되죠. 이게 체중 이동이 된 거예요. 안 되죠. 이게 체중 이동이 된 거예요. 팔꿈치 바깥으로 본 게 아니고 안쪽으로 꼬리면 이렇게 꼬리지는 거죠.
음, 음.
이제 페달링 해보세요. 아까처럼. 네. 네. 아, 많이 좋아졌어.
어우, 좋아졌다.
아, 많이 좋아졌어. 그리고 캡튜라고 그러는데 여기를 닫아도 돼요.
네.
그래야 자세가 이뻐요, 처음에.
아.
그래서 골반 잡고 근데 그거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아, 근데 왜 자꾸 엉덩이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빼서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 뼈가 앞으로 보면 안 돼요. 일로 봐야 돼요. 이렇게 서야 돼요. 예, 예.
아.
발목 세우지 마세요. 발목 내리세요.
아, 네.
발목 내리세요. 발목 안 내리면 클릿 안 알려줍니다.
아, 내릴게요.
네, 그렇게 해서 연습하세요.
그럼 발목은 그냥 픽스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되죠.
그렇지. 네.
아, 생각할 게 되게 많네요.
네. 자, 이거 잘해야지 안 넘어지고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네.
혼내지 마세요.
음.
아니, 왜 엉덩이 흔들지?
이게 원래 이제 엉덩이가 흔들리거나 튀는 거는 회전력이 없어서 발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보통 통통 튀거나 여섯 시나 열두 시에서 많이 빼는 게 잘 빠져요.
어...
빼보세요.
근데 여섯 시가 어디예요?
끼고 그 다음에 왼발이 항상 이렇게 좀 많이 빠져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있으면 껴있는데 일로 넘어가면 발을 못 빼고 넘어지거든요.
네.
출발해요. 하나, 둘, 셋. 끼고 자기 이제 원래 자세로 마무리.
음... 음...
아시겠죠?
알긴 알겠는데.
요걸 이제 밖에 나가 실전을 해보면 알 거예요.
네.
제가 그거까지 해드릴게요. 오늘. 네, 실전 나서
근데 화내지 마세요. <laughs> 너무 호되게 혼을 내시니까. 브레이크 잡고 오른발.
오른발 끼세요. 그렇죠. 디딤발 벌리세요.
아, 맞다. 디딤발 벌리고.
어, 디딤발. 네, 빵 차면서 출발. 아직도 지금 허리 또 서요.
아, 허리를 왜 세우니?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공을 하나 넣었다고 생각해서 공을 떨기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짱 좌우 당겨보세요.
공을 떨기지 않겠다!
아, 그렇죠.
그렇지.
예, 그 자세.
공을 떨기지 않겠어!
고개는 들어야지.
고개는 들어.
자, 다리 자세 많이 좋아졌어.
어, 진짜 좋아졌어.
어, 진짜 좋아졌어. 자, 네.
감사합니다! 자전거를 보고 안녕? 탄 다음에 이걸 잡아야 돼요, 일단은.
네. 그렇죠. 네.
왜냐면 자전거가 딴 데로 가면 안 되죠?
네. 네.
그 다음에 끼우고 끼고 올린 다음에 앉으면서 끼우고 자리를 어떻게 하냐면
좀 더, 오케이. 오, 잘 낀다, 바로. 네, 뼈 맞춰.
엉덩이에 뼈를 붙이고 팔꿈치를 안으로 하고 뒤꿈치 내리고 발 붙이고.
네. 손 바깥으로.
아! 잘할 수 있어요. 저 지금 오기가 생겼거든요.
네.
근데 원래 잘하셨어요? 사장님은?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네.
처음엔 잘 못하셨죠?
아, 네, 그렇죠. 네. 저는 운동할 때 이런 거 안 배웠어요. 그냥 올라탔어요.
정말요?
네.
자.
아.
왜요?
아, 하나, 둘, 셋 박자가 되는데 하나, 둘.
잠깐만요. 하나 꼈죠?
네. 끼고.
둘, 그럼 끼고 안 되나요?
네. 아니야. 밟고 하나, 그리고 둘 앉고 셋.
밟고 하나, 감고 낀다.
네. 자, 이제 하, 내가 더 힘들지?
이, 이해가 돼요?
네.
어. 자전거를 움직이고 있어요. 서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서 있는 걸로 연습하면 안 돼.
네.
자전거는 움직이잖아.
맞아요.
아, 네. 몇 살이에요? 빵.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 헷갈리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왜냐면
아, 벌써 많은 실망을 해서.
어.
똑똑한데 또 이 운동 쪽으로는 머리가 또 다른 돌아갈 수가 있으니까.
아, 그게 아니라 저는 하루 지나면
아, 괜찮아. 아, 긴장해서 할 수 있어요. 긴장해서 할 수 있어. 이제 힐 끼고 해보죠.
저 앞니빨 옹창 다 부러지는 거 아니겠죠? 음...
오른발을 잡고 왼손을 이렇게 되면 왼손 힘을 주면 이렇게도 가죠.
아, 네.
아, 그러니까 왼
선생님이 무섭지 다 안 무서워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근데 선생님 저 진짜 잘 알아듣거든요, 말? 근데 원래 처음에 딱 들었을 땐 못 알아들어요. 좀 시간이 필요해요, 약간.
괜찮아. 아, 괜찮아. 근데 그 의류 좀 좀 챙겨주시지. 양말이 발목 양말.
없어요.
어디 요, 요가복에다가.
돈이 없어요.
<laughs>
요가복 아닌데 이거 자전거 옷이.
아니, 위에 상의 입어야 돼, 상의.
이건 제 옷이에요.
알았어요. 일로 오세요. 자, 아까 실내에서 했던 걸 고정 우려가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자, 우선 페달 위치 맞추고 반대죠.
Nope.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야?
끼고
자, 여기서 자, 발 안쪽으로 오세요.
네.
발 안쪽으로.
안쪽으로요?
이렇게 넘어가면 어떡하고? 못 넘, 못 하죠.
네.
그러니까 항상 발을 왼발을 빼야 돼요. 어. 이거 발 못 빼죠.
아, 왜 넘어질라 하세요?
예, 예. 어. 항상.
맞아.
<laughs> 그러니까 발 항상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알겠는데.
예, 예, 몸으로 느껴야 돼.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지 그렇게 안 한다고.
아, 아 근데 세휘 씨 이게 진짜 잘 넘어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예.
지금 사장님이 잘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네.
자, 이런 거니까. 자, 페달, 페달 앞에 보면서.
앞에 보면서 조심.
그렇죠. 잘 꼈어요.
잘,
다시 잡고.
네.
자, 그 무슨 자세예요?
아, 잠깐만요.
빼요.
왜요?
빼요. 자, 발 여섯 시. 여섯 시.
브레이크 반대로 이쪽으로.
자, 앞으로 오고 멀리. 자, 이게 되게 스무스하게 동작이 이루어져야 돼. 안, 안고. 이걸로 끼고. 자, 한 바퀴 다시 돌아오세요. 허리.
네. 네.
여섯 시, 발 여섯 시. 자, 브레이크 잡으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브레이크 잡고 반대로. 어이구, 잘하네.
그렇죠. 쉽죠?
네!
어, 그렇게 하면 돼요. 자, 다시.
별거 아니네요.
예, 예. 자, 자만하지 말고.
별거 아닌 걸 뭘. 네.
자, 하나, 둘, 셋. 빵 차고, 빵 차고, 빵 차고,
아, 빵 차고. 빵.
심호흡하고.
선생님 너무 혼내키시니까 기억이 뭐, 멈춰버렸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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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 선생님 근데 저 진짜 연습하면 잘할 수 있으니까 너무.
알았어, 네. 응. 어, 저 화 안 내고 있어요.
선생님 화 안 내고 있다는 선생님 얼굴 한번 찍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화 안
<laughs> 화 안 내.
화 안 내고 있어요.
내고, 아, 화
예,
근데 정말 화 안
안 내고 있었어요.
예,
내는 건지.
네, 네, 화 안 내고 있었어요.
네.
자전거가 섣버리면 넘어지는 거예요.
네.
예. 진짜 잘 낀다.
예?
잘 껴요.
네, 제가 그래도 육상 선수 출신이어가지고 운동 신경이 있어요.
예. 아, 어, 끼는 건 되게 잘 껴요. 저렇게 잘 끼진 않아요.
아, 그죠? 끼는 거 잘 끼는 것 같아요.
끼는 건 잘 껴요.
어, 너무, 네.
너무 많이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생각할 게 많아서 몸이 안 움직여요.
잘하고, 되게 잘하고 있어요. 클릿 끼는 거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간다.
어우, 잘 껴, 잘 껴.
<laughs>
허리 어떻게 할 건데?
아, 끼는 건 자, 한 바퀴 돌아오세요. 미션 하나 줘요. 자, 여기서 출발할 거예요. 여기서 왼발 뺄 거예요. 이 번 자세로 와서 여기서 딱 맞춰서 쓰기. 이거 잘하면 뭐 그냥 하산해.
네. 할 수 있어요. 저는 잘할 수 있습니다. 저 포기하지 마세요.
거기요. 지나가지 마세요. 여기요. 그렇지. 왼팔 힘주고 안 힘주고.
오, 잘했어. 왼팔 힘 주면서 왼팔에 왼팔에 왼팔에. 그렇지. 어이구, 잘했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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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생각 좀 못했는데.
<laughs>
아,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어. 아, 그래도
그러니까.
정말요?
아, 진짜 잘했어.
아, 진짜 잘했어.
정말요?
딱 목표지 딱 맞게 발도 잘 이쁘게 잘했어.
어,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클릿슈즈 신는 법을 처음으로 강습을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어, 우선 처음에 그 <laughs> 케이블을 지하에서 했을 때는 아, 오늘 여전히 순탄치는 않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 오늘 예상외로 너무 빨랐어요.
네. 음, 음, 음.
그 생각보다 너무 발전이 빨라서 좋았고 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서 아, 되게 기분 좋습니다.
아, 네. 어, 원래 한, 한 시간 할 줄 알았는데 제가 너무 빨리 세특하는 바람에 한 십오 분 정도에 끝난 것 같아서 저도 뭐 <laughs> 만족스럽고요.
아니야. 어.
<laughs> 제가 더 열심히 타가지고 이제 선생님보다 훨씬 더 이제 선생님 앞서 나가는 제자, 그거 뭐라고 하죠? 청출어람이라고 하나요? 네, 그렇게 될 테니까 두고 보십시오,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너무 자만하지 말고 그래도 연습은 <laughs> 어, 연습은 충분히 하시고 그 다음에 클릿 신길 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화면 보고 화이팅 한번 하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오늘 원래는 클릿 페달만 끼우고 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케이벨로 아카데미 라피아토 사장님께서 손수 피팅까지 봐주시고 제 상당히 잘못되었던 라이딩 자세부터 클빠링 없는 클릿 입문 방법까지 오늘 레슨을 해주셔가지고 배우고 왔습니다. 오늘 선생님께 귀한 가르침 받은 만큼 제가 열심히 연습해서 넘어지지 않고 바른 자세로 안전하고 즐겁게 라이딩하는 모습 차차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조금 길었는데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